나이스게임티비.
자, 여러분들 엔더블유 패왕전설 결승전 Infi 대 Yumiko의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자, 우리가 사실은 뭐 채팅창에서 계속 뭐 저런 얘기인데 일 경기 전혀 지루할 틈이 없었던 그런 경기였고요.
음. 아, 전혀. 음.
그러니까 왜 휴일전이 지루하냐면 앞라인에 스펠 브레이커들이 쫙 서 있고 서로 술이 계속 나고.
그렇죠. 그리고 뒤에서 priest가 힐을 해주고 이런 게임이 좀 지속되고 뭔가 이렇게 좀 뭔가 우리가 보면은 서로 아웃복서끼리 싸우면 약간 재미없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보통 휴일전이 지루하다고 하는 건데 방금은 아웃복서끼리 서로 불꽃 튀어가지고 인파이팅한 싸움이에요.
네.
네.
자, 두 번째 전작은 Last Refuge입니다. 그러니까 교전이 기, 지루해요.
네.
휴일전은 병력이 다 갖춰졌을 때. 근데 일단은 한번 딱 붙었을 때 이쪽은 캐슬에 거기다 shard up된 mortar팀까지 갖춰져 있었고 싸움이 되지 않았죠.
네. 네.
자, 두 번째 전장은 Last Refuge입니다. Last Refuge. 네, Yumiko 선수가 선택을 했고요.
음.
어떤 전, 어떤 경기가 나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족전이기 때문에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거지 그 종족이 유리한 그런 건 없습니다.
자, Last Refuge 가겠습니다.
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Yumiko 대 Infi의 결승전. Yumiko 선수가 먼저 일 승을 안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 세트 포인트는 일 대 일 상황입니다.
네.
칠전 사선승제. Yumiko 선수는 세 판만 승리하면 되고 Infi는 네 경기를 승리를 해야 됩니다.
와, 세트 스코어가 앞서 있고 경기 내용이 너무 좋아서 아, 오늘 결승 Yumiko가 압승하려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초반에.
음.
한순간에 지금 전세가 뒤집혔습니다.
아, Infi 선수 진짜 노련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모든 게 거기에서 만약에 하나라도 수가 틀렸으면 아마 그 게임은 불리하다 졌을 거예요. 예.
저도 좀 신기했는데 footman도 잘리고 일꾼도 잘리고 그랬는데 아크메이지 레벨이 차이가 안 났다는 것도 되게 중요했고, 마킹을 먼저 나무가 좀 트러블이 생겼지만 마킹이 먼저 나온 이득을 굉장히 잘 챙겨간.
그렇죠. 음. 그렇죠. 마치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불마가 삼 렙 찍고 견제가고 섀도헌터를 사냥 몰아주듯이 마킹을 빠르게 사냥하면서 아크메이지가 상대방의 위치를 체크하는 거 굉장히 좋았죠.
이 맵은 이제 우리가 이제 에코아일의 변형 맵이다 이렇게 불리는데, 우리가 아마조니아를 아까 테라스탠드의 변형 맵이다라고 불리거든요.
네.
그러면 생각해보면 테라스탠드에서는 이제 휴먼들이 패머를 잘해요. 근데 그 경기에서는 패머를 안 했고 이 맵은 에코아일의 변형 맵인데 패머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음.
에코 스타일로. 근데 그런 것도 이제 경우의 수가 추가되는 거죠. 아까처럼 내가 타워를 적게 짓고 홀업을 할 것이냐, 타워를 많이 짓고 홀업을 할 것이냐, 삼 렙의 militia를 많이 쓸 것이냐, 상대를 이 렙 타이밍에 찌를 것이냐, 아니면 상대 찌르기를 막으려고 내가 타워를 한 개만 짓고 홀업하고 수비하러 집으로 돌아올 것이냐, 이런 심리전 속에 이제 멀티까지 추가되는 겁니다.
네. 자, 일단 서로 풋맨끼리 만났고 사냥을.
네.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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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인피가, 네, 지금 인피랑 Yumiko 둘 다 가는 방향이 용병 캠프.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음, 이게 휴먼이 다른 종족전에서는 용병 캠프 잘 안 잡잖아요, 일 렙 때.
네.
왜 이렇게 되냐면 나엘 대 나엘전도 이 맵에서 서로 첫 사냥이 상점 사냥을 시작해요. 왜 그러냐면 어차피 둘 다 사냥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무조건 큰 거 잡는 게 유리한 거거든요. 그래서 서로 용, 용병 캠프 잡습니다.
그렇다면 아이템 굉장히 중요해요.
에, 이쪽 룬드, 이쪽은 후엘탈라스 비츠.
후엘탈라스. 룬드가 훨씬 낫죠? 마킹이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네. 자, 이 이후에 근데 두 선수의 선택이 중요한데, 어, 둘 다 민철체. 사냥이 조금 더 빠른 건 Yumiko 선수인 것 같죠?
그리고 워터 엘리멘탈로 이쪽 오거 지역까지 사냥을.
네.
스택링.
저 Yumiko가 한 템포 빠릅니다.
아, 근데 아이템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음. 사실, 예, 근데 이것도 후반 아이템이지 마킹 일 렙 때 룬드 뭐 이런 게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인피가 조금 더, 예,
그러니까 마킹을 뽑았다고 하더라도 삼 렙 이후이기 때문에 그렇게 메리트는 없어요, 지금 룬드불에서 사실은.
당장은.
예. 자, 진짜 빠르게 빠르게 다이렉트로 삼 렙까지 갑니다, 둘 다.
네, 빠른 사냥이에요. 사냥 러쉬.
예, 확실히 Yumiko가 빨라요. Yumiko가 빠르다는 얘기는 아까 똑같이 삼 렙 찍고 서로 반대 방향으로 찌르기 들어갔을 때 분명히 피해를 먼저 줄 수 있는 건 Yumiko란 얘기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거 지금 멀티가 아닌가요? 일꾼 숫자가? 멀티? 아니고요. 반대로 이쪽은 인피는 지금 사 militia이기 때문에 멀티 가능성, 어, 둘 다 멀티. 아니면은 멀티 때문에 사팜을 지은 게 아니라 지금 Yumiko는 예.
어, 인피 선수 여기서 풋맨 한기로 사냥 코스 확인했고,
예, 지금 갈린 것 같아요, 빌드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Yumiko는 지금 멀티가 준비가 안 돼. 아, 이거 뽑네요, 뽑네요. 예, Yumiko도 멀티네요, 이거.
자, 일단
저 <laughs> 삼 렙을 찍었는데 삼 렙 중반도 찍어요. 둘이 똑같습니다.
계속 사냥 레이스.
네.
그리고 이쪽에서도 footman 한 개 보내서 멀티, 멀티를 노리고 있다라는 정보를 확인합니다.
네. 지금 Yumiko도 일꾼을 계속 뽑았다는 얘기는 멀티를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자, 같이 멀티를 할 때는 먼저 찌는 쪽이 유리해요. 항상.
네.
왜냐하면 자기가 칼을 상대에게 대고 있기 때문에 내 멀티에 올 수 있는 게 없거든요. footman 한 개밖에. 자, 좋아요. Yumiko targeting 좋습니다, 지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걔가 아닌데? 와, footman 빠지는 타이밍 좋고 걔 아닌데? 기억, 기억력, 기억, 예.
놓쳤어요, 살짝. 그래도 어블리시로
아, 이렇게 나, 난전을 펼치니까 놓칠 수밖에 없죠. 체력 없는 footman 빼면서 지금 footman 세 개는 버서커 따지고 나머지는 막 암에 붙여놓고 이러니까 지금 정신이 없죠. 아, 자, Yumiko 지금 이러면서 멀티를 아예 안 해요. Keep up이에요.
어
어? 인피도 keep up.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인피도 똑같습니다. tech 누른 거는 똑같아요.
와, 인피 뭔 판단, 이거 뭐?
레벨업. 인피도 사 레벨.
이거는 멀티 사이즈가 안 나온다, 견적이 안 나온다는 건가요?
자, 일단 사 레벨까지 서로 아크메이지 사 레벨까지 찍은 상황이고 인피 선수도 멀티를 하려고 했으나 여기서 바로 선회를 했어요.
예. 사실 저거 선회하는 게 쉬운 판단이 아니에요, 절대.
그렇죠.
근데 선회를 안 했다고 생각하고 이 게임 보세요. 끝났어요, 지금. 멀티 지금 무리해서 하다가 끝났단 말이에요. 인피가 이렇게 좀 사실 멀티를 마음먹은 게임에서 멀티를 포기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데 인피 선수의 판단이 어쨌든 게임을 연장시켜줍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은 서로 tech 올라가는 타이밍은 거의 비슷했고요.
네.
일꾼 서로 손해도 크진 않았기 때문에
음. 문제는 이제 그 용병 포함한 유닛의 숫자인데 휴이전 같은 경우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spell breaker 이런 것도 footman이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지금 기본 병력이 결국 이 tier 싸움까지 그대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후위 공격 제대로 들었어요. 무적 potion 먹었고
아, 와, 인피 보셨나요? 무적 potion 가, 먹으러 가는 그 길을 계속 비벼요. footman으로. 어, 이거 아닌데, 이거 싸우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아메피가 아무리 빠졌다고 하더라도 지금 뒤에 priest도 많고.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일 피로 받아, 일부러 맞아주는 거, Yumiko가. 어?
아, 이거는 손해 많이 봤는데요.
어, 이거, 이거 약간 과하게 얘기해서 Yumiko가 지금 용병 다 사서 가면 끝나겠는데, 게임?
여기서 footman을 좀 많이 잃었어요.
에, 이거 뭐 머드골렘이라든지 뭐 오거멀로 사서 가면 끝나겠어요, 게임.
Footman을 많이 잃었습니다. 인피 여기서
네. 그리고 확실히 인피가 뭔가 이것저것 준비하다 보니까 footman이 쉬던 시간이 있었는데 Yumiko는 계속 footman을 뽑았다는 거죠. 어, 이거 힘줄 나가시 위치 같은 걸로 팬더나 나가시 위치로 힘 줄만 하죠, 게임이. 팬더가 이상적일까요?
일단은 footman을 또 아, 판다라 마스터.
네, 이거 지금 힘 줄만 합니다. 지금 진짜 센 병력이에요.
거기다가 priest가 두 기가 또 건재하고요.
와! 실패. 스틸 실패. 하나도, 하나도 못했어요.
무적 potion이 계속 나와요.
와, 근데 인피도 이 와중에 상대 여기 잡을 거 알고 찌른다는 게,
Healing scroll.
와, 워젤이 누가 누구 건가요? 어브리시 마나 이제 없죠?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팬더 살렸고요.
Town is under siege.
자기 워젤 자기가 비비기. 아, Yumiko 아까 priest 따라갈 때랑 비슷한 양상. 작은 무포 써야죠. 작은 무포. 병력은 지금 훨씬 적은데 인피가.
와, 이거를 또 이렇게 이득을 또 챙깁니까?
자, 근데 인피 병력 다 죽었어요. 팬더 무적포션 쿨타임이에요.
아, 잡혀요.
와! 이렙인데? 이렙이 이렙이 이렙이에요.
아, 인피 선수의 판단력 아까는 좀 약간 일명 꼬라박 느낌이 좀 있었는데 여기서 소수병력 가지고 이득 보는 게.
음. 네. 왜 그러냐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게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잃을 게 없는 사람이에요. 자기 병력을 어차피 다 죽었으니까 신경 안 쓰는 거예요. 그러면 내 투영웅 가지고 상대 영웅만 때리니까 편한 거죠. 컨이.
자, Yumiko는 어쨌든 아크메이지가 오 레벨입니다. 판다레 무르마스 잡은 건 경험치의 문제도 사실 있습니다만 성장이 거기서 잡히지 않았으면 삼 레벨 먼저 딱 찍고 싸움에 붙었을 때 엄청나게 유리하게 시작할 수 있었는데
네. 네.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인피 귀찮게 해요.
아크메이지 하나로
아, 스토커 같아요. 이거는 팬더 삼 렙 몰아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었던 건데 아크메이지를 아크메이지한테 붙여놓고 그리고 나머지 병력을 사냥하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인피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죠.
아크메이지를, 예, 아크메이지 아예 붙여놓고 팬더가 그냥 거기 사냥할 수 있게. 아, 또 저 워제를 못 먹어요. 엠신공 성공.
아, 이거는 이거는 살짝
예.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 선수가 사냥하는데 살짝 컨 신경 썼나 보네요.
그렇죠.
체력이 판다는 체력이 지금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네요.
음. 음.
이러면은 Yumiko 선수도 사냥하는데 일단은 시간 어 아허.
호호호. 아, 이게 뭔 배짱입니까? 상대가 병력이 훨씬 많은데 병력을 따라가도 빠듯한 상황에서 멀티를 한다는 게 이게 뭔 배짱인가요? 이거 삼 렙 찍고 만약에 오면 말도 안 되는 병력 차이거든요 지금. 인피가 그렇다고 그 전에 삼 렙을 찍을 수 있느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인피가 팬더 삼 렙을 찍으면 이 footman 많이 살려놓은 게 힐링 스크롤 다 쓰는 순간에 다 녹아낼 수 있거든요. 아이템?
윈드 완드
Wind Wand. 그렇게 메리트 있진 않은 것 같아요. Mana Stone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패턴이 찍혔네. 찍혔어요. 찍혔어요.
이 레벨이에요. 지금 아직 일 레벨입니다.
네. 아, 아 이제 삼 레벨 된 거 아닌가요?
이제 이 레벨이에요.
아, 이 레벨.
앵크 아쉽죠?
아, 이러면은 결국에 저 다수의 footman이 삼 렙이 돼야 녹는데.
이 러쉬를 막을 수는 없어요.
에, 풋, 그러니까 이게 footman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펠 브레이커가 다를 게 없어요. 마법이 통한다는 게 유일한 다른 점인데 마법이 일 렙짜리잖아요. 상대 멀티 있을 줄 알고 찌르는 판단 없어요.
뭐 사냥하는 거 아닐까요?
아, 사냥인가요?
예, 어차피 저거는
팬더 삼 렙을 보고 있는 건가요?
예, 본진을 안전하기 위한 미끼인가요?
예. 어, 이건 뭐 또 militia가? 이거 지금 팬더 삼 렙을 만약에 여기서 못 지금 그러니까 아메 오 렙 되지 않았나요? 아메 거의 오 렙, 그렇죠. 끝자락이죠. 그 팬더 삼 렙 무조건 몰아줘야 됩니다.
아, 병력이 지금 Yumiko 선수는 굉장히 많습니다.
네.
아크메이지 오 레벨 되고 빠져주고요. 아이템 중요해요.
근데 반대로 Yumiko도 지금 중머를 준비하고 있는데 Yumiko도 지금 팬더가 삼 렙 찍히기 전에 저 footman을 교전으로 좀 소비를 했었어야 되는 게 아닌가.
Are under attack.
지금 불안하거든요.
아이템 컨닝우드
네. 병력의 구성에 정말 많은 footman이 있는데 상대 팬더가 삼 렙 찍혀가고 있거든요. 찍혔어요.
삼 레벨 찍혔고 이쪽은 사 레벨.
네. 오, 진짜 많긴 많네요.
Footman 숫자가 너무 많아요. 근데 저 footman이 많은 게 약간은 좀 불안 요소긴 하네요.
네. 그렇죠. 마치 얼마 전에 네, 구울 같은 거예요.
네.
Frenzy ghoul 타이밍이 적절하게 소비가 돼야 그 ghoul이 이제 푸엄으로 환산되는 건데 글쎄요. 뭐 물론 이제 footman이 녹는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유닛이 Yumiko 훨씬 많아서 거기다 Yumiko가 지금 포탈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될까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여유가 없어요. 여유가.
A town is under siege.
자, 멀티를 또.
와!
근데 지금은 Yumiko가 먼저 들어왔어요.
대박이다.
이거는 기수 돌릴 수는 없습니다.
예. 와, 근데 인피도 저길 찌르네.
어차피 시간을 맞닥뜨려서 이길 수는 없으니까 뭔가 또 노련함으로 승부를 보기 위해서 들어와 보는데 상점도 파괴가 됐고요.
예. 자,
Breath of Fire
지금 저 멀티 어제 소환해놓고 와가지고 멀티 못하고 있고 반대로 인피는 멀티가 완성돼가고 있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봤어요. 근데 또 Yumiko가 꼼꼼해요 서로.
네. 근데 멀티로 가기엔 동선이 애매하지 않나요 지금 좀? 그냥 지나가나요? 그냥 대놓고?
Breath of Fire.
이쪽 Breath Fire가 좀 아파요.
자, 이거 Yumiko가 쫓아갈런지 아니면은 멀티 쪽을 어 약간
Footman 한 두 개만 보내도 되고요. 어!
Breath of Fire 또 들어가면 되니까 footman 숫자가 많다라는 게 Breath of Fire가 훨씬 더 효율적이긴 해요.
체력 없는 footman을 상대 멀티로 빼는 거 어떨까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이거 지금 시간이 끌리면 끌릴수록 Yumiko가 지금 점점 따라잡히는 거예요. 인피 지금 멀티 돌아가거든요. 투생에서 spell breaker 쉴 새 없이 나옵니다. 이거 차라리 footman을 아예 전장에서 빼고 footman 다섯 개 정도로 그냥 멀티로 보내버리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어?
자, 노란색 점이 인피의 멀티로 이동한 거는 모습은 지금 나왔는데 레벨 사 레벨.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포탈 멀티 쪽 지키러 간 건가요?
포탈.
본진 쪽인가요? 멀티 쪽을 지키러 왔어요.
어, 근데 너무 위험한 판단 아닌가 이거?
갇혔는데요. 갇혔는데요. 포탈 없는데요.
오, 이거 그러니까 아, 멀티 돌아가니까
아, 용병까지 사와서 와, 좁은 지역, 좁은 지역은 할만하죠.
지금 아까 인피가 지금
좁은 지역은 병력 차이가 나도 좀 할만해. 앞라인이 footman고, footman이고요. 디스...
아 지금 Yumiko 멀티가 있는 거예요? 없잖아요. 예, 없어요.
예, 없어요.
아까 워젤로 취소시키고 왔단 말이에요. 비벼지면 지는 거예요.
자, Breath Fire 서로 들어갑니다만 무적 포션 쓰고
와!
인피 선수 이게 좀 약간 괴력이라는 느낌이 좀 드는. 자, dispel하고 Water Elemental 사라집니다. Water Elemental 사라집니다. Breath of Fire,
아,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아까 아메가 텔포 사가지고 삼 렙 어제, 예, 삼 렙 어제 두 개 소환해놓고 온 것 때문에 게임이 이렇게 된 거예요.
Breath of Fire 또 들어가요. 자, 이제 판다리 모노사 위험합니다. 인피 판다리 모노사 위험해요. 뒤로 빼고 militia, Yumiko의 militia 내기.
막, 예. 지금 못 끝내면 안 돼요. 지금 끝내야 돼요. Yumiko는. 멀티 돌아갑니다.
자, 이제 판다리 모노사 체력이 지금 굉장히 위기.
네.
Breath of Fire 들어가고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육 레벨. 아크메지 육 레벨.
어, Wind Wand!
자, 윈드한드, 자, 엠신구.
엠신공 들어가요.
아래, 아래!
포탈 없어요.
막혔어요!
포탈 없죠.
아, 지지!
지제 Wind Wand를 아껴놨어요.
아,
아, Wind Wand를 아껴놨어요. <laughs>
비벼지면 지는 건데, 인피가 불리한 상황에서 텔포라는 걸 사가지고 삼 렙 어제를 두 개를 Yumiko 멀티에 소환하고 오면서 멀티가 한쪽은 있고 멀티가 한쪽은 없는 상황이 발생을 했거든요.
이야. 네네.
비벼지면 인피가 이긴 거였는데 결국 안 비벼집니다.
와, Wind Wand를 교전 때 아껴놨다가 포탈을 멀티 쪽으로 탄 게 좀 약간 너무 위험한 판단이긴 했어요.
와. 예. 그렇죠. 하지만 인피는 자기가 이제 멀티가 돌아가고 투생에서 용, spell breaker 쏟아지고 용병까지 사오면 내가 비빌 자신은 있다 라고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오판이었네요. 오판. 예.
와, 근데 인피 선수도 소수 병력으로 시간 끄는 건 진짜 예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일 경기, 이 경기가 전부 Yumiko가 유리했어요.
음.
전부 유리했는데 인피가 일 대일 스코어를 맞춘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네네.
대단합니다.
<laughs> 신기할 정도로 소수 병력으로 시간을 계속 끌고 무리다 싶을 정도로 멀티를 가고, 그리고 첫 번째 멀티는 약간 본 교, 교전을 붙으면 지니까 떡밥으로 약간 던져놓은 느낌이고요.
예. 음. 예. 그리고 약간 그런 어떤 느낌이냐면 인피가 지금 기분이 되게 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게임 스코어는 일 대일로 맞춰놨는데, 그러니까 이 대일이죠 토탈 스코어는. 근데 게임이 한 번도 유리했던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Yumiko한테 항상 승기를 내주고 게임을 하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인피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 나쁜 게임이 연속되고 있습니다.
자, Yumiko 선수도 확실히 클래스가 이제 완전히 좀 급이 올라왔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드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 인피는 그 불리한 상황을 극복하는 능력 진짜 대단하다.
예. 예, 올라왔어, 올라왔어. 예. 그렇죠. 그리고 휴전이 아무리 세컨이 삼 렙이니까 마킹이나 뭐 불매나 뭐 팬더가 세컨 삼 렙이 되면은 footman이 좀, 좀 험하게 녹는다라고 하더라도 휴먼 대 휴먼전이 왜 기본 병력 싸움인지 그걸 또다시 느끼게 되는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음. 자, 저희는 잠시 쉬었다, 잠시 쉬었다 오늘의 세 번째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엔더블유 패왕전설 결승전 Yumiko 대 인피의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